로켓풀 스테이킹이 보상이 엄청 좋아요. 연평균 약 이백 퍼센트 정도 보상을 줍니다. 말하자면 일 년이면 투자한 돈이 세 배가 되는 거예요. 이게 무슨 마술 같죠? 아니에요. 이게 바로 스테이킹의 힘입니다. 예를 들어 설명해 볼게요. 이더리움 열 개, 지금 시세로 약 육천만 원인데 일 년 동안 로켓풀에 스테이킹하면 보상까지 합쳐서 약 서른세 개를 돌려받아요. 즉, 한 이더리움당 약 백팔십만 원에 산 셈이 되는 거죠. 이게 왜 중요한지 눈치채셨나요? 맞아요. 로켓풀은 가격 변동에 흔들리지 않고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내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요. 소액으로 시작해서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든다는 게 생각보다 엄청난 투자 전략입니다. 저는 이미 로켓풀로 매달 수천만 원대 현금 흐름을 이 구조로 만들고 있는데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영상 설명란과 댓글에 공식 링크 남겨두었으니 꼭 확인하시고 소액이라도 당장 시작해보세요. 이게 앞으로 우리 투자 환경에서 큰 차이를 만드는 포인트가 될 겁니다. 그럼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욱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